혹시 그러면 송해나 씨랑 한번 통해볼래요?
저 싫어하지 않을까요? 인사를
예, 내가 한번
학을 뗐잖아요, 학을.
네, 오빠.
오, 바로 받았다.
해나야.
가을이 왔어요.
우리 너무 오랜만에 찍는 거 아니에요?
맞아, 우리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 그죠?
오늘은 상암동에 왔어요.
상암동 그 사람 없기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우리를 신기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다 검은 자켓에 카메라 들고 다니고.
오늘 특집이 나솔 특집이에요.
너 나 좋아하지?
다 보셨어요?
난 다 봤지.
아, 진짜?
너 다 안 봤어?
16기 유명한 건 알아요. 두 분 유명한 거.
나는 솔로가 아닌데 난 좀 그렇네.
솔로의 기억을 살려서 그랬던 때가 있었잖아요, 선배님.
<laughs>
뭐야?
뭐야?
저 뭐야?
뭐야?
팩인데 랭킹닭컴이네.
랭킹닭컴!
여기 너무 유명하잖아요.
랭킹닭컴이 우리가 또 사람들한테 딱 말하면 딱 아는 회사 아니에요.
예. 아, 랭킹닭컴 너무 유명해.
아, 기분 너무 좋아. 열일하네, 열일해.
요즘 또 자기 관리가
그죠?
대세죠.
야, 대세죠. 뭐 바프 찍는 분들도 많고.
그럼요. 그렇죠. 바프 찍어봤어요?
바프는 안 찍었어요.
전 찍어봤습니다.
왜죠? 누가 원했죠?
자기 만족이에요.
<laughs> 자기의. 우와, 근데 종류가 진짜 많다, 여기.
진짜 많네.
<gasps>
이게 카테고리별 실시간 판매 순위도 나와 있고 단백질 함유량도 나와 있네요. 봐봐. 우와.
오, 좋다.
한번 드셔보셔야 되잖아요.
그쵸, 죄송한데 제사상인가요?
생일이에요? 어떻게 뭐 초 불어야 돼?
이게 만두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네, 이거.
짬뽕 맛이 확실히 나네 이게. 그지? 볶음 맛이 더 좋아.
이거 닭가슴살이죠? 돼지고기 같아.
다이어트 음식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건가?
맛있어야지. 그래야 다이어트를 할 수 있죠. 딱 좋은데? 이게 진짜 그 딱 전형적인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그 닭가슴살 패키지네.
그 고기가 부드럽네.
여기 스팀맛, 마늘맛, 할라피뇨맛.
오리지널.
저기 회원님의 35%면 막 와우, 야호! 하면서 사실 거예요?
와호 야호는 아니지만.
그죠? 봐봐요.
봐봐.
야, 와우, 야호가 아니잖아요!
그걸 원하는 거야.
두 가지 패키지 중에 선배님들 하나씩 골라가지고 약간 내기 같은 걸 할까요?
제가 먼저 골라도 돼요? 저거 맛있는 거 하고 싶은데. 무조건 맛있는 게 인기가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패키지를 선택하겠습니까?
오케이. 다이어트를 한다면.
예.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이제 딱밥을 맞을 준비를 하러 가셔야죠. 그냥 서로 치고받고 끝낼까요?
그래. 모르겠다. 나 사회적으로 무리 이렇게 모르겠다. 씨.
모르겠다, 이씨! 선배고 뭐고 모르겠다, 이씨!
싸움 진짜 못한다 근데.
<laughs>
아니 오면 사람들이 딴 데 가면 쳐다보기라도 하잖아. 여기 쳐다보지도 않아요.
이상한 애들인 줄 알아.
당연한 거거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오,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운동하러 가는 거예요? 무슨 운동이요?
걷기 운동.
걷기 운동. 아, 가운데로 와봐. 우리가 좀 몇 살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만으로 20살이에요. 근데
만데 20살.
어머!
지금 운동을 하고 왔다는데 왜 운동을 갑자기?
저는 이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저 원래 한 57kg였는데 지금은 측정할 수 없을 정도 불어나 버렸어요.
원래 몇 킬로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긴 살을 원래 이렇게 좀 말랐나요?
저도 한 85? 그때까지 쪘는데 대학교 입학하고 좀 여자들 꼬시고 싶어가지고 다이어트 열심히 했죠.
그래서 꼬셨어요?
네, 아, 못 꼬셨어요.
랭킹닭컴이라고 해서 아세요?
네, 들어왔어요.
자, 저희가 또 시식을 하게끔 해드립니다.
살면서 닭가슴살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여기가 그러면 찐이네.
진짜? 그럼 여기 찐이다. 이게 이제 성광 씨 코스, 제 소라 코스라고 요거의 정석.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예.
처음 첫 경험.
그러니까 닭가슴살 처음
그냥 담백한 맛인데요, 그냥. 그냥 무맛인데요, 무맛.
네, 광고인데 맛없다고는 안 되는 거야.
아니야, 괜찮아. 우리 솔직해야 돼.
여기 진짜 처음 먹는 거라서.
진짜 처음 먹. 살면서 닭가슴살 먹어본 적.
그러니까 거짓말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좀 맛돌이 칠리 맛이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요?
맛있는데요?
약간 미소가 지금. 앞으로 다이어트를 할 거다 하면 어떤 맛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건지 선택을 해야 돼요, 본인들이.
전 바로 이거.
오!
아니, 사실 머리가 이걸 시키긴 하는데 몸이 이걸 원할 것 같아서.
오, 너 반대의 선택을 했어, 둘 다.
그러니까 만약 살을 제대로 빼려고 한다면
그렇지, 이거지. 맞아, 정확해.
근데 이거 한 3개월 유지할 거고 이걸로 길게 봐야지.
중간에 이거 1개월 먹다 이거.
그지, 그지, 맞아요.
그럼 이제 3개월, 1개월 따지 말고 3년, 1년을 따지면 더 길게 맛있는 걸 먹을 수
그렇지.
너 닭가슴살 처음 먹지 않았어?
몸이 요즘 몸에 위기를 느끼고
아, 그래요?
너 많이 먹어라.
네, 만두 하나씩 더 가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기 좀 해볼래요? 몇 살이에요?
15살이요.
15살이면 몇 년생이에요?
09년생이요.
내가 성인 됐을 때
한창 열심히 개그 콘서트에서 내가 다이어트 해봤어요?
한 달 동안 거의 네, 굶는 거. 그러니까 김밥 하나를 정해가지고 이제 한 알만 먹고.
하루에? 하루에 한 알?
네, 네. 그걸로 한 달에 10kg <laughs> 뺐다가 쪘어요.
엄마한테 막 닭가슴살 사달라고 막 그랬던.
닭가슴살? 그래서 저희가 자연스럽게
제 스타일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확실하게 빼려면 이걸 먹어야 돼.
아니 친구도 드셔보세요. 친구 sweet chili 먹어봐요. sweet chili는 본인 스타일일 거야.
맛은 이게 더 맛있어요.
근데 먹는다면.
맛은 이게 더
난 이거.
아.
자.
왜 저걸 선택했어요?
이건 약간 너무 맛있으니까 밥도둑, 밥도둑.
그래도 또 친구들이 저 다이어트 한다니까는 이모된 마음으로 이 절대 굶어서 빼면 안 돼요, 진짜로. 감사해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너 모르지?
뭐가?
난 솔로.
어? 어머, 맞네. 어!
사실 내가 섭외한 거야.
어쩐지.
와, 나 되게 신기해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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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 핫하잖아요.
데이트 좀 했어요?
하려고 지금 나왔는데.
아.
방해를 하시는.
뭐 서두르지 많이 어쩌냐 하더니 막.
조급해하지말고.
아. 네, 저희 빨리 실러 가시죠.
카페로 가시죠.
예, 또 계속 서서 기다리신 것 같으니까는.
사람들 많이 좀 알아봐요.
지금 계속 사진 찍고 있었는데.
와, 진짜? 나 저 사람들 본다. 여기 보면은 사람들이 쳐다봐.
아마 저희를 더 알아볼 수도 있어요.
실물이 좀 달라요.
아, 진짜요?
실물 훨씬 예쁘시죠?
훨씬 예뻐.
고맙습니다. 화장을 좀 해서 그런지.
그러니까 거긴 너무 그냥 날로 다 보여주잖아.
그렇죠. 옆에서 막 조급해하지 말라고 하는데 표정이 어떻게 좋겠어요.
아니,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죠?
아, 네.
기억이 흐릿해진 상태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맞아. 그리고 나의 디테일하게 다 찍히니까.
기억도 안 나는데 이거는 저 진짜 조급하지 말고.
아, 수치스러워.
기억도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과음 많이 했는데 저는 여기 심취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나오라고 불러내니까
확실히 그때 당시에 옥수도 나한테 마음이 있다 생각이 진짜 있었어요?
<laughs> 분위기가 <laughs> 느낌이. <laughs>
그러니까 그 여유가 나왔죠.
영자 씨는 그때 같이 당사자잖아요.
제 표정이 나왔잖아요.
예.
그죠.
진짜 막 좀 재수 없어. <laughs> 죄송해요.
아니 근데 제가 봐도 너무 재수 없었어요 진짜. 저는 몰랐는데 방송 보고 안 게 너무 여유 있는 게 좀 재수 없더라고요 진짜.
아.
여유 부렸다가 마지막에 선택 아무도 안 하고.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하고 안 받고.
그러니까요.
그치, 그죠. 맞아.
사실은 2, 3일 되는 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게 그 정도밖에 날이 안 되는데 그 사이에 진짜 이런 정말 <laughs> 사람의 희노애락이 막.
야, 테이프 깎아? 테이프 까. 그 5일 안에 무엇이라고 그렇게 사람이.
근데 저희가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 키우고 결혼 생활하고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너무 막 10여 년 만에 MT 분위기로 밤에 또 술을 한 잔들을 하니 눈빛 교환부터 시작이 되니까 소개팅하고 술자리까지 가는 그런 단계? 첫날은.
맞아.
마지막 선택을 안 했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의도치 않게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매일매일 삼각관계에 항상 놓여 있어요.
아까 2대1, 2대1에 지금 노이로제에 걸렸었어.
네.
예.
딱 한 편 데이트 딱 한 게 상철님이랑 마음 편하게 데이트를 딱 했는데 갑자기 또 그게 2대1로 번져버리면서
했는데. 근데 상철 씨가 그렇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말귀를?
아, 취향이랑 취미랑 전부 다 맞는데 말이 안 통해요.
근데 제가 아까 봤는데 두 분이 여기서 되게 사이가 데이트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 하시던데 약간 여지를 지금
오빠가 얘기해.
재수없는 오빠 얘기해.
제 사과를 받아준 동생.
재수 없는 좋은 오빠.
그냥 오빠 동생이에요? 전혀 이제 가능성이 1도 없고.
가족끼리 그런 거 안 되거든요. 이미 저희는 한 동기가 가족이기 때문에.
동기가 가족이 돼버렸어요.
그럼요.
발전 가능성 있는 커플들이 있나요?
제가 상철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아.
아, 혹시 그러면 송해나 씨랑 한번 통해볼래요? 송해나?
저 싫어하지 않을까요? 이거 되게 싫어했어요.
그때 엄청 심했거든.
손사래를 치고.
예, 내가 한번 아주
학을 뗐잖아요, 학을.
박수 치지 말라고.
그렇지만, 예.
맞아, 맞아.
네, 오빠.
오, 바로 받았다.
해나야, 뭐해?
네. 제가 밥 먹고 있어요.
밥 먹고 있어? 나는 솔로 볼 때 그 영수님 어떻게 생각했니, 이번에?
네. 많이 관종이라고 생각하죠, 왜요?
그래? 좀 그랬지.
아, 완전 그랬죠, 왜요?
좀 그 얘기 좀 해라.
이거 얘기 중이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제가 너무 리액션을 너무 솔직하게 해가지고.
사실 영수님은 너무 잘 꾸미고 나왔어, 그 방송 때 다. 그 운동 말고도 뭐 관리하는 비법 있어요?
식단은 관리를 하는데 일단 과식을 안 하는 게 일단 좋고요.
과식은 어디까지가 과식이에요?
배부르다, 좀 찼다, 먹은 듯 만 듯하게 뭐 한 끼를 많이 먹었다. 그럼 정말로 한 끼 건너뛰는.
오늘의 광고주는 랭킹닭컴입니다.
저 거기서 주문하고 있습니다.
와.
VIP 한 번에 10kg씩, 2주 만에 한 번씩.
저희가 사실 지금 두 가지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제 패키지, 소라 패키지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오리지널 고추 맛이랑 오리지널이죠?
확실히 드시는 게 자연스러워. 야, 긴장돼 괜히.
아, 그거 내 포크 아니야?
어, 뭐야?
너무 자연스러운데?
조급했어. <laughs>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역시.
이게 할라피뇨 맛 같은데.
약간 청양고추인 줄 알았어.
바로 아신다. 할라피뇨가 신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사실 저도 올해 좀 더 빼서 바프를 찍고 싶어가지고 준비 중인데 매번 생 닭가슴살을 먹으면서 청양고추를 한 입씩 먹거든요. 이게 매운 게 자꾸 땡겨가지고.
맞아. 매운 게 땡. 그래서 청양고추 먹고 매운 소스 뿌려 먹고 막 이러잖아요.
맞아요.
이게 머스타드 맛이랑 바베큐 맛이 다 있는 거거든요. <laughs> 미소가 절로 찢어지죠. 맛있죠?
네.
근데 솔직히 인간적으로 사람인지라 맛있는 게 좋지 않아요? 숨길 수 없이 새어 나오잖아. 미소가 새어 나오잖아요.
맛있네.
<laughs> 그럼 약간 어떤 쪽으로 조금 더 끌리시는지. 바프 정석 패키지, 맛돌이 간편식 패키지.
저는 바처리도 좋은데 좀 더 일상생활에 더 먹을 수 있는 맛쑥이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맛쑥.
네, 맛쑥이.
맛쑥이로.
영수님 선택해 주세요.
20년 넘게 외길 인생을 걸어왔기 때문에 살짝 혼돈의 시간이었지만 바철! 바철!
아, 바철.
맞죠. 바꿀까요?
네. 너무 좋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혹시 두 분 아세요?
쇼트 짤로 보다가 이건 봐야겠다 해서 봤는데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죠.
<laughs> 너무 잘 봤습니다.
자, 여기 영수, 영자 없어요. 그 둘 어땠어요?
이게 너무 임팩트가 있었고요.
조급하지 말고.
이거.
<laughs> 조급해하지 말고.
그때 어땠어요? 봤을 때 솔직한 거 솔직히. 사실 좀 애매해서 35%는 사실 앱에서도 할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게 패키지가 17가지, 15개가 다 다르게 놓다 보니까
저기 회원이면 35%면 막 와우 야호 하면서 사실 거예요?
와호 야호는 아니지만
그죠? 봐봐요. 야호
그걸 하는 거야. 너 잘했다.
그래, 35%가 야호 와호는 아니잖아요.
본인의 보면서 40은 돼야지. 오, 예.
약간 반에 가까운 느낌이 드니까.
제가 사실 다른 닭가슴살을 먹고 있는데 좀 더 저렴하면 앞으로 계속 여기 걸 먹을 네.
올 것 같죠? 솔직히 그 닭가슴살 사이트 많이 아실 거 아니에요? 35%면 좀 평균적으로 높은 할인율인가요? 어떻게?
좀 아쉽죠? 다짜는 들어가야지.
다짜는 들어가야지.
내 나이가 41니까 41%.
어머나!
그러면 네, 닭가슴살 패키지는
잠깐만, 목소리가 너무 떨려. 나 미안. 안 미안. 나 마음.
네, 41% 맞춰드릴게요.
와!
대박이야.
이거 잘하네, 얘.
6% 지금 6%를 할인율을 더 낮췄어요.
41%.
가서 무릎 꿇어야 돼요. <laughs>
아니, 두 분 덕에 이 두 분 얼굴 봐서 해주신 것 같아요.
야, 좀 더 해봐.
아.
너 약간 영어 능력이 떨어진다. 나 바로 끝나잖아.
선배님, 영수님 박수 두 번 치셔도 된 걸 뭐 그렇게 째고 계세요? 저는 남은 게 없어요, 그러면. 이게 제가 대결 구도로 가는데 좀 비슷하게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마케팅에서 드릴 수 있는 건 사실 제품 할인은 어렵고 10% 쿠폰은 이렇게 한번 해보고 네, 더 그냥 드릴 수는 없고 지금 이렇게 팀이시니까 게임이라도 하시면 어떨까요?
10% 쿠폰이요? 저희 쪽에? 네네네. 어떤 게임을 해야 될까?
당연하지.
당연하죠, 제일 유명하죠.
아,
이거
그럼 약간 두 분이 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좋아요. 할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오, 무서워, 영수님.
너 나 좋아하지?
당연하지.
와, 이거 나 진짜 머릿속 생각했던 질문인데.
<laughs> 오빠 되게 재수없는 거 알죠?
자, 왔어.
왔어, 왔어.
당연하지.
좋아, 좋아, 좋아.
너 마지막에 나 선택하려고 그랬지?
당연하지.
오, 흔들림이 없어.
오빠 어제 나이트 갔다 왔죠? 네, 나이트 갔다 왔죠?
안 돼!
왜 그래? 갔다 왔어?
갔다 왔어?
갔다 온 거야?
해!
왜 그래?
해!
잠깐만. 어디 갈 거야?
당연하지, 해!
어떻게?
아, 멍해졌습니다, 저 지금.
아, 네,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오!
완전 잘했어, 완전 잘했어요.
나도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무너지면 이거는
일단은 우리가 이겼어, 1점.
자연스럽게 그럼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뿅망치 대결인데
가위가위보에서 이기신 분이 이제 뿅망치를 들고 때리는 거고, 진 분이 빨리 이거 쟁반으로 막아야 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마음이 통해, 자꾸.
오. 자, 가위바위보!
오, 뭐야!
오! 뚜루뚜 뚜뚜루뚜 뚜뚜루루 가위바위보!
뚜뚜루뚜, 뚜뚜루뚜, 뚜뚜루뚜.
보!
일부러 봐주는 거야?
아, 봐주나 보다. 근육이 좀 무겁나? <laughs> 그런 것 같아. 그죠?
그럼 우리가 진 거네요.
우리 10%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총에서 몇 프로라고요? 42%.
42%.
42%도.
우린 41%.
그래도 좀 양쪽으로 다 고루고루 잘 받았네요, 할인을.
그래요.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패키지 마지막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너무 좋은 혜택이고
또 네고를 더 했기 때문에 지금 당당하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일단 저희 쪽은 맛돌이 간편식 패키지가 42% 할인이 들어갔어요. 저희가 15팩이고요. 이거 다 무료 배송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저의 우리 성광이 바프 닭가슴살 패키지 17팩 그리고 무료 배송이고요.
아,
그리고 저희 41%까지 제가 받아냈고요.
저희가 또 댓글 이벤트가 빠질 수가 없는데 댓글 이벤트에 당첨이 되시면은 오렌지 멤버스 등급이 있습니다. 이게 3만 원, 연회비가 3만 원이거든요. 오렌지 멤버스 등급의 혜택이 또 뭐냐?
요게 이제 최대 6%까지 적립이 되고
그렇죠. 4만 원짜리 웰컴 기프트가 나갑니다.
아, 우리 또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즐거웠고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냥 일반적인 그런 캠프 안에서의 그런 저희들의 생활만 찍다가 연예인분들 직접 만나 뵙고 촬영을 하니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예, 많이 배워가고 있습니다.
뭘 배워가죠?
뭘 배웠죠?
뿅망치를 어떻게 해야 빨리 드나?
임기응변을 배웠습니다.
아, 저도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영수님이랑 같이 나왔는데 똑같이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사실은 저도 식단하고 있으니까 닭가슴살 오늘 할인하는 거 보고서는 사 먹고 싶어요.
야, 마지막 우리 또
또 랭킹닭컴을 놓치지 않는. 아, 역시 영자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랭킹닭컴!
랭킹닭컴.
자, 조급해하지말고.
조급해하지말고.
조급해하지말고.